6월 28일 토요일 재독일 한인체육회가 주최하는 민속경기 대제전 체육대회 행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독일 전역의 한인들이 한자리에 모여 함께 뛰고 함께 웃고 열정을 나누는 우리만의 스포츠 축제. 축구, 테니스, 배드민턴, 육상을 비롯해서 볼링과 골프까지 생활체육을 넘어 전국체전 선수 선발까지 함께 이루어지는 의미 있는 무대입니다. 그리고 그 열정은 한국까지 이어지는데요. 오는 2025년 10월 부산에서 열리는 부산 전국체전에 재독 한인 대표로 출전하실 수 있습니다.
화이팅!
체육회에서 항공료 일부와 숙식 전액을 지원받을 수 있고 또 여러분의 실력을 우리의 조국 한국 땅에서 선보일 수 있는 기회. 2025년 6월 28일 노이스얀 슈타지온 민속경기 대제전 체육대회 행사에 재독 동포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 행사는 아시아푸드 로켓 배송 다와요와 함께하는데요. 민속경기 대제전 체육대회 행사에서 다와요의 다양한 식품을 파격 세일한다고 하니까 알찬 쇼핑하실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